안녕하세요. 신탁구 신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탁구나 조현우입니다.
자, 많은 회원님들이 게임을 할 때 내가 이기고 싶으니까 초장부터 강강으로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어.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죠?
네, 네.
근데 선수들 뿐만 아니라
네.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도 좀 곧잘 하시는 분들은 강강의 뭐 비율보다 약중강이 있다면 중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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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강을 좀 많이 쓰죠.
그죠?
네.
예? 그래야 내가 만약에 중타를 깠는데 너가 받으면 내가 마음을 먹기에 나 너 받으라고 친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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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더 강한 거 치기 위해서.
그렇죠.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뭐 이렇게 여기 클럽에서 보면 잘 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이제 보면은 이게 연결이 되거나 아니면 뭐 본인들이 이제 게임을 할 때 보면 본인이 좀 이렇게 좀 잘 쳤다고 느꼈을 때는 치고 좀 멍하니 있는 경우들도 있고, 본인이 잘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어떤 그런 공격들이 약간 매끄럽지 못한 분들도 좀 많아서 좀 아쉬운 포인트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설명을 이제 차차 드릴 건데, 지금 신코치가 설명한 것처럼 강도에 대한 어떤 그런 밸런스를 자기가 조절을 하면서 조금 상대방이 역습을 못할 정도의 강도로만 치고 받아주는 공을 이어서 바로 강한 공격으로
네네. 그래야 더 이제 쉽게 어떻게 보면 좀 더 확실하게 내 점수를 뽑아 놓을 수 있으니까.
쉽게 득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한번 보여줄까요?
네.
네.
자, 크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백핸드와 포핸드가 있는데 이제 네 가지 컨비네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백, 백이 있고, 화, 화가 있고, 네, 백, 화가 있고, 그 다음에 화, 백이 있어요.
한 가지가 백 백, 화, 화 두 가지, 세 가지, 네, 네 가지.
근데 모르겠습니다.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백, 화가 제일 쉽고,
제일 많이 나오기도 하니까.
네, 제일 많이 나오는 것도 맞고, 그리고 또 화, 화는 약간 쉽긴 한데, 이게 어느 정도 예상을 못하면 또 약간 리스크가 좀 있기도 있어. 네, 그래서 처음에 연습할 때는 백화, 뭐, 그냥 코스별로 연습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백, 백, 그 다음에 뭐 화, 화, 백, 화, 화, 백 이런 식으로 연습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처음에 이제 뭐 탁구 배우고 게임에 359 플레이 배우고 하다 보면 이렇게 하나 쭉 당기고, 예, 이렇게 루프 드라이브를 하나 쭉 걸고 쭉 이렇게 조금 잡아서 이렇게 좀 결정구 내는 이런 연습들을 좀 많이 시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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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초보 때 많이 시키죠.
예, 초보 때 많이 시키고, 실제로 게임할 때도 이런 타이밍이 되게 많이 나오고, 뭐 화 드라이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루프 드라이브 걸고 이렇게 가면서, 예, 이렇게 거는 이런 연습들 좀 하는데, 이게 조금 리스크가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저도 미스를 했지만 이 움직이면서 따라가서 강하게 친다는 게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네. 오우, 뛰는구나.
예.
그리고 이 3구가 어떻게 보면 약이죠. 약중 강중에.
좀 약하게 쳤기 때문에 코스를, 예, 조금 빼기가 쉬운, 예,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거의 핵심은 뭐냐면 상대방의 디펜스를 그냥 마치 벽이나 그냥 리턴 보드처럼 그냥 내가 했으면 그냥 되게끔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그러니까 얘가 손이 못 나오게끔.
예, 이렇게 쫙 못 나가게 그 정도 강도로는 좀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 상대방의 능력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예, 보통 쭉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이렇게, 예, 제가 이걸 완전히 막 이렇게 빡 이렇게 친 거 아니잖아요.
그게 중. 네. 요 정도면 못 나오지. 그치, 그치.
그냥 중간타 정도 내가 들어갈 만큼의 힘으로만 치고 그냥 바로, 예, 이렇게 처리를 하는.
그런 건 아니지. 그쵸.
그러면 이제 이 공이 떠올 수도 있고 좀 바로 이렇게 리턴해서 쫙 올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바라는 건 하고, 예, 조금 임팩트를 하고, 그렇지?
네. 오우, 씨. 형, 이 정도면 결정구 아니야?
아, 그래요? <laughs> 좀 더 약하게 칠게.
네.
<laughs> 자, 이 정도에서 하고, 아유, 쏘리.
네. 그 정도.
자, 예, 백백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이거를 예를 들어서 한 번을 치고 너무 늦춰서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조금 빨리, 예, 조금 빨리 내가 노리고 들어가는 느낌?
네. 그러니까 중간탈은 내가 미스를 안 할 수 있는 적정 파워에 이 5구를 노리고 있는 거네.
예. <clears throat> 정도의 강도로 쳐주고, 예, 노리고 있는 거죠.
네.
예, 그래서 내가 조금 임팩트를 해주고, 아이고, 쏘리. 임팩트를 조금 해주고 바로 들어가는 느낌. 예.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좀 어떤 게임들 보면은 만약에 select들끼리 게임을 하면 만약에 백싸움이 이렇게 붙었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살짝 늦췄다가 때리면 확 쳐버리거나 막 이런 포인트들 선수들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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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냥 한번 쭉 해놓고 그냥 쭉 뭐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방의 디펜스를 내가 뚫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받아.
네. 그치.
대신에 나 두 번째 공 강하게 칠 거야. 약간 이런 개념으로, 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우선은 뭐 커트볼이나 뭐 초구에 치는 공에 대한 자신감이 붙어야 되는 건 맞겠죠.
그치. 네.
근데 오늘 이제 주제는 두 번째 공을 어떻게 치느냐의 문제이니까 핵심은 <clears throat> 전진 배치를 빨리 해야 돼요.
네.
예, 뭐냐면 내가 이게 딱 하고 공을 다시, 자, 임팩트를 충분히 하고 이게 약간 떨어져 있으면 이게 힘으로 걸려다 보면 이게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치.
이게 힘으로 걸려면 어려우니까 하고 조금 빠른 박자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치.
예, 그래서 약간 떨어져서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뭐 힘으로 막 이렇게 쭉 막 이렇게 거는 게 아니라, 예, 조금 박자를 잡아서 앞에서, 예, 속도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 하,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이래야 이 회원님들이 내가 3구를 하나 잘 쳐놓고 기다리고 이렇게 그러니까 뭐 그런 일이 없어지는 거지.
예, 네, 네, 네. 멍하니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그지?
그래서 본인이 느끼기에 본인의 강도에 어떤 좀 들어갈 만큼의 강도에서 그래도 조금 강하게, 예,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예. 포핸드로 만약에 한다고 했을 때도 <clears throat> 화 쪽으로 만약에 왔으면 너무 이렇게 늘어뜨리지 말고, 예, 조금 임팩트를 타이트하게 쭉 해주고, 예, 조금 갖다 맞춰주는 라켓 보고 쭉, 이게 코치라고 생각하고, 자, 받아주세요.
네. 아.
쭉, 그냥 이런 식으로.
어차피 그만큼 치면 얘가, 형 루프 한 번만 걸어보세요.
네. 네.
상대방이 루프를 걸면 얘가 이렇게 손이 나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나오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정도보다는 조금 쭉, 약간 요런 느낌이면,
이러면 나간다기보다는 요쪽에서 막죠.
그렇죠. 그냥 이렇게 막기 바쁜 느낌?
그쵸. 네.
약간 막기 바쁘면 이게 내가 친 대로 거의 와요. 그러니까 뭐 친 대로 온다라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해보시면 알겠지만, 사람의 관절 구조상 뭐 어느 코스로 좀 쳤냐에 따라서 일로 올 수도 있고, 뭐 이쪽으로 치면은 일로 올 수도 있고, 예, 그래서 더 정교한 거는 본인이 그런 코스까지 볼 수 있다 그러면 더 베스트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일단은 한번 부딪혀 놓고 양쪽에서 지키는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네. 네. 그쵸. 네.
근데 이때 핵심이 뭐냐면 <clears throat> 상대방이 치는 걸 보고 내가 이걸 해야지 라는 생각보다도 이미 어느 정도는 내가 정해놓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건 내가 이 행동을 하면 조건 반사대로 움직이는 거지, 그냥.
그렇죠. 예, 그냥 내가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야지. 근데 만약에 그렇게 안 왔을 경우는 넘겨야 돼. 예.
그게 게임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백화죠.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포핸드, 포핸드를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공이 백사이드로 많이 빠져서, 자, 내가 하려고 했는데 일로 왔으면 일단 넘겨야 되는 거죠.
그치.
이거는 뭐 양쪽을 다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예, 만약에 못했으면 지키지 않은 곳으로 왔을 때는 일단 연결을 해주시고, 일단 지킨 곳만 일단 제대로, 만약에 여기서, 여기, <laughs> 자, 내가 백을 두 번을 준비를 했는데 일로 왔으면 일단 연결해 줘야 돼요.
그치. 예. 그치, 그렇지. 이게 가장, 네. 네. 그치.
예. 그래서 상대방이 내가 원한 대로 줬을 때는 좀 연속으로 나가는 공격을 좀 해주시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내가 생각한 곳보다는 다른 곳으로 왔을 때는 일단은 연결해주고 또 다음 공을 노리는, 예, 그러한 시스템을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게임할 때 이런 상황들이 좀 많이 오는데, 자, 여기서 백드라이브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포핸드.
네. 네. 그렇지.
예, 이런 것들은 사실 게임할 때 되게 많이 나오는 거고, 예, <clears throat> 이 포핸드를 칠 때 핵심은 뭐냐면 중심이 이렇게 들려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많죠. 기다리지 않지, 애초에.
예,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백드라이브를 딱 걸고 그냥 마중 나간다는 느낌인 거죠.
네.
예, 카운터로 바로 쳐버릴 거기 때문에, 예, 여기서 하나 치고 그냥 바로 들어간다.
네.
예, 이런 느낌.
그치. 이거 화에서 하나 치고 미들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이거는 또 두 번째로는 이런 상황들 많이 나오죠. 지금 신코치 얘기한 것처럼 여기 오고 여기 오는 거.
네, 이런 것도 많이 나오죠.
예, 그래서 기다리지 말고 두 번 지키려고 마음을 먹었으니까 하고 그냥 바로 들어가는 느낌. 근데 이때 이제 만약에 드라이브를 안 걸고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스매싱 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아, 보여드릴까요?
예. <clears throat> 이때 이제 핵심이 뭐냐면 스매싱을 치실 때 보통 땅 이렇게 들어가면서 치는데, 스트로크 스매싱을 치실 때는 하나 그냥 그 자리에서 약간 눌러주는 느낌의 스매싱을 쳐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치.
예.
중강이니까.
그렇죠. 얘가 처음에 초구를 스트로크로 탁 치고 이렇게 탁 들어가 버리면 이게 속도 때문에 밀릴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와서, 자, 그래서 만약에 포핸드 두 번 친다고 하면 건드려 놓고 그냥 그 자리에서 약간은 눌러주는 느낌에서 제자리에서 다리 잡아놓고 팔의 스윙으로 공을 타격해 주시는 게 성공률이 높다 이거죠.
그렇지.
툭,
어우씨, 이 정도면 거의 결정인데?
툭, 약간 요런 느낌. 그래서 여자분들 상위부들 보면 요런 컨비네이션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높이 온다면, 다시 한 번만 보여줄까요?
게임할 때 보면. 예. <clears throat> 자,
높이 온다면 그때 들어오면 되지.
땅.
이렇게 높이 온다면 그때,
이거는 이 전편에 했듯이 박자를 맞춰서, 예, two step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박자를 맞춰서 들어오면 된다는 거죠.
예. 그치. Two step, 예. 그치. 이렇게 게임을 할 때 지금 우리 조관장님이 어떻게 보면 딱 두 개를 뭐 백화, 화화를 이렇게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렸지만 처음에는 말씀드리기를 이 네 가지를 백일 수도 있으니까.
예. 예. 네. 네. 그렇죠. 예. 네 가지죠. 예. 뭐, 백, 백, 화, 화, 백, 화, 화, 백.
네. 네. 근데 요 전체적인 내용의 중점적인 이 어떻게 보면 회원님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서브에 이은 3구에서 내가 너무 많이 욕심을 부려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신다거나 설령 내가 잘했어도 다음에 준비를 안 해.
예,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맞아요.
그죠?
예.
상대방이 못 받길 기도하고 있으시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렇게 게임을 하는 것보다 중강을 해주면 내가 어차피 강하게 치나 중간이나 못 받을 건 못 받았던 거야.
예. 예. 네. 네.
그죠? 근데 중강이면 내가 이미 심리적으로 마음을 먹고 있기를 나는 두 번을 더 쳐야 된다라는 게 이렇게, 응?
그렇죠. 예.
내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으니까 회원님들이
이게 제가 생각하기 나름이긴 한데, 이제 게임을 만약에 하시면 상대방이 못 받게 내가 치고 싶잖아요. 그죠? 못 받게 치고 싶다 보면 결국에 자기도 리스크가 있는 거거든.
그치.
그러니까 근데 그 리스크를 줄이고 상대방이 그냥 내가 중간타로 쳤는데 상대방이 못 봤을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일단은 가볍게 부딪혀 놓고 그 다음에 내가 한 번 더 뭐 잽을 친 다음에 뭐 어퍼컷을 때린다는 그런 느낌처럼 조금 일단 너 가볍게 한번 받아봐.
네네네네. 네.
받으면 그 다음에 내가 할게. 약간 이런 개념으로 게임을 하시다 보면 감각도 되게 빨리 오고 연결이 좀 되다 보니까 몸의 힘도 많이 빠지고 훨씬 더 부드럽게 공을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치. 그럼 요 부분만 조금만 조심해도 우리 회원님들이 본인들이 갖고 있는 실력을 더 잘 써먹을 수 있어.
네. 네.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린 거는 여러분들이 봤을 때 뭐, 아, 나랑 비슷한 수준으로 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와, 이거는 내가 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자기 수준에, 본인들 수준에 내가 들어갈 만큼의 파워를 구사하고 그 다음에 해주시는 게 좋은데, 일단은 너무 이렇게 스윙 자체를 너무 크게 이렇게 가져가 버리면 그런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으니까 조금 스윙 자체를 컴팩트하게 하는 대신에 조금 스피드를 조금 가미를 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좀 게임 때 많은 성공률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자, 탁구를 좋아하는 많은 회원님들에게 좋은 성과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